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달 첫 번째 피규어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도착은 당연히 이천이십삼 년도에 했고요. 개봉을 이천이십사 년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문. 나 신문 주문한 거 아니거든요. <laughs> 자, 신문을 열면 여기에 피규어가 이렇게 가차가 있습니다. 자, 정리. 제 신문도 굉장히 질서정연하게 구기셨어요. 와, 진짜 이 계단식으로 접었다. 오, 이거 신문 다시 재활용하도록 해야지. 저는 신문 할 때 그냥 벅벅벅 하거든요. 저거 진짜 계단식으로 정말 예쁘게 접어놨네. 요 이번에, 어, 예약 주문이라기보다 너무 늦게 주문을 해가지고 제가 레어를 못 샀습니다. 요거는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무료 배송이 칠만 원부터라 가지고 칠만 원 무료 배송이라서 제가 두 개 두 개씩 주문을 했거든요. 한 세트는 개봉, 한 세트는 미개봉. 이게 레어를 못 샀어요. 레어 캐봐야 뭐 위에 노란색 하나 붙어 있는 거 그거밖에 없지만 일단 레어는 최대한 발매 시작하면 나올 수 있으니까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카드 캡처, 카드 캡터 요거 사쿠라 토로스 같은 경우는 발매하고 나면은 가격대가 너무 세져가지고 예약할 때가 좋은데 제가 이거를 생각도 못했어요. 왜 안 나오지 했는데 시간이 이렇게 지났더라고요. 요거부터 한번 개봉해 볼게요. 요거는 키티 가차거든요. 요거 살려, 사는데 뭐, 뭐 살까 찾다가 살 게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뭐 디비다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. 좀 귀엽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구입을 했습니다. 짠! <laughs> 여기 헬로키티가 오십 주년밖에 안 됐나요? 어, 나랑 나이를 같이 먹고 있구만. 오십 주년입니다. 오십 주년 가차로 나왔는 게 요 네 가지가 나왔거든요. 가방에 걸 수 있는 걸로 나오는데 저는 걸지 않죠. 생각보다 좀 크더라고요. 생각보다 좀 커가지고 이게 어디 맞을까? 낸도에도 좀 큰 것 같고요. 사이즈가 육일돌한테도 좀 클려나? 이거 달아주면은 이거 뭐 안됩니다. <laughs> 이거 안됩니다. 이거 그냥 키링입니다. 키티 인쇄 깔끔하게 돼 있고요. 가차. 요거는 네 개에 만 칠천 원 준 것 같아요. 이게 밖에서 사면 아마 사천 원이겠죠? 잠깐, 이거 일본에서는 삼백 엔인가? 요즘에 이렇게 가챠 가격이 안 적혀있어요. 예전에는 적어놨는데 삼백, 삼천 원 아닌 것 같고 일본에서도 사천 원 하려나? 이렇게 앞뒤 똑같고요. 이게 뭐 오십 주년 뭐 꾸러 나왔으니까 어쩔 수 없이 샀습니다. 어, 이것도 크게 괜찮은데. 카메라. <laughs> 카메라인데 이거 뭐, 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불도 안 들어오고요. 아무것도 없어. 그냥 키티가 박혀있는 거 그거 하나, 그냥 요거 하나뿐입니다. 일본에서도 삼천 원 같은데 요런 스타일로 나오면. 잠깐, 그리고 세 번째 요게 아마 계산기가 제일 인기 없을 거예요. 요 시리즈 중에 요거 개별로 판매하는 곳은 계산기만 아마 남아 있거든요. 요 계산기 이거 아무것도 없어. <laughs> 아무것도 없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요게 아마 인기가 좀 많, 많았던 것 같아요. 요게 인형한테도 맞을 것 같아요. 관절 인형 가방으로도 이렇게 돼 있고요. 요거는 가방, 이게 보스턴백인가? 이렇게 끼우기. 뭐 앞뒤 안 정해져 있겠지. 그냥 끼웁니다. 뭐 대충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. 구멍 있나? 똑같거든요. 아우, 또 안 맞아, 안 맞아. 어우, 아파, 아파. 대충 그냥 낑구세요. 아우, 아파, 아파. 자, 요렇게 하면은 보스턴 백이 딱 되고 헬로키티 사인을 해놨네. 앞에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<laughs> 잠깐, 내가 너를 끼우고 말 것이다. 어우, 씨, 뭐야 이거. 이게 앞인가? 상관없는데. 어이씨, 방향 있네. <laughs> 어머, 저처럼 무식하게 하지 마세요. <laughs> 예, 있습니다. 이렇게, 이건 뒤에 <laughs> 이렇게 되네. 어머, 이렇게 모양이 잡힙니다. <laughs> 아, 힘을 하지 마세요. 제발. 어? <laughs> 자, 요렇게. 어, 인형 그거, 저 배돌이한테는 너무 작을 것 같고, 어, 어, 이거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 네 종 개봉해 봤고요. 아, 귀여운데요. 네, 요거는 이번에 십이월 달에 미리 뭐 예약을 했었고, 십이월 달에 발매가 된 카드캡터 토르소. 아! 아휴, 나 이거 싫은데. 자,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.
자, 이렇게 빼면은 이거는 진짜 가챠 개봉하고 난 뒤에 보관할 때도 그 케이스가 없지 않은 이상 딱딱 먼지 안 들어가게 안 하는 이상은 요렇게 케-, 이렇게 그냥 다시 원상태로 해서 소장하는 게 제일 낫더라고요. 요거는 자, 이번에 요렇게 사 종이 나왔거든요. 요렇게 사 종이 나왔고, 음, 이뻐. 세라복도 있고요. 이뻐. 이게 없어. 근데 뭐 똑같은데 요거 핑크에 요거 요거 요거밖에 차이없거든요. 나중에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봅시다. 으이씨, 누가 다 사간 거야, 씨. 아, 네, 착하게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제는 뭐 이거 조립 수월할게 뭐. 이제 잘합니다. 아이고, 잘합니다 이제. 자, 이제 요거를 어, 잠깐, 맞지? 맞다, 맞다. <laughs> 예, 진짜 한참 만에 개봉해 보는 거라서 그전 시리즈가 언제 나왔었지? 작년 팔월달인가 나왔던 것 같아요. 이렇게, 어머, 드레스, 어머, 꼬리 있다. 어머, 나 뒤에 못 봤잖아. 뒤에 안 보이잖아. 고양이 꼬리네. 어머, 이 고양이 옷이네, 이거. <laughs> 드레스 있고요. 고양이 꼬리 있고요. 딱 찡가죠. 이렇게 됐죠? 옷 위에 낀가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드레스, 어, 이거부터 먼저 낀가야 되겠다. 이렇게. 어머, 이쁘다. 어머, 예쁘네. 어머, 어떡하노. 레어 세트 구해야 되겠다. 이렇게 됩니다. 아, 이거는 제 일본에서 오천 원인가? 육천 원인가? 잘 모르겠네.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 한국 들어오면 거의 팔천 원, 만 원 팔거든요. 아씨, 한 세트 더 해야 돼. <laughs> 고양이 방울.
꼬리 이렇게 했어요. 이렇게 해서 여기다 귀걸이 같은 거 걸거든요. 저는 귀걸이 같은 거 없으니까 요거를 걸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키티 이렇게 가방 저거 거는 순간 그냥 자빠질 것 같아. 이렇게 짠, 이렇게 거는 걸로. 이거 귀, 귀걸이 다 치고. 네, 또 걸지 마. 어머, 어머머, 완전 괜찮다. <laughs> 어, 완전 괜찮다 이거. 어, 아, 품절대, 품절대. 아, 빨리 단종되면 좋겠다. 아무도 못 사게. <laughs> 어, 어머, 어머, 이거는 다시 넣어야 되니까. 자, 안전하게 놔두고요. 자, 두 번째는 교복. 아, 이거 좀 귀찮지만 일단 조립을 해야 되겠어. 예뻐가지고. 아주 귀찮지만. 요거는 단촐합니다. 세라복 옆에 뭐 약간 도색 묻어남은 <laughs> 이렇게 넣을 뻔했네. 도색 묻어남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아주 괜찮아요. 기본 교복 뒤에 꼭 이렇게 단순한 것들이 한 개씩 있어. 그래도 뭐 괜찮아. 어? 여기에다가 가방을 줘야 되겠다. 이렇게. 음, 음. 오늘따라 너무 착하게 개봉하지 않습니까? 아, 마지막. 음. 가챠 깔 때 진짜 손 조심하세요. 음, 마지막. 어, 요거는 조립을 해야 되네. 요거, 요들, 요거 옷은 저번에도 나왔던 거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요. 제가 요 토르스는 그 전에 그 영상 다 올렸거든요. 일단 제가 가져오긴 가져왔는데 볼에다가 넣고 보관을 하고 있는 관계로 오늘 뭐 조립해서 다 보여드리기는 힘들고요. 그 전 영상 참고하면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아, 이제 너무 잘해. 끼우고 얘를 끼우고, 잠깐 이거를 어, 부숴야 되나? 똑, 똑, 건담 조립하는 거 보네. 해서 날개를, 어머, 소니엔젤 날개 같네. 이렇게 위로 이렇게 해서 날개 옷이 됐습니다. 요거를, 아, 레어가 좀 아쉽지만 어쩌겠어요. 못 구하는데. 자, 요렇게 총 세 개가 됐고요. 제가 혹시나 레어를 구하게 되면은 나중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 너무 많다, 인간적으로. 야, 한 개 주라. 일로. 자, 이렇게 걸어놓는 용도로 쓰시면 됩니다. 이렇게 두 세트를 제가 구입을 했고요. 제가 그 전에 구입했던 게 안 그래도 토르소 보니까 요번에 또 요거 나오면서 또 신상이 예약받고 있더라고요. 예약받고 있는데 제가 그 전에 주문했던 거 이게 언제 나왔지? 작년이었던 것 같아요. 요거 일본에서는 지금 이천칠백 엔 해가지고 한 이만 칠천 원, 이만 구천칠십 원이니까 그때 이만 구천칠백 원이니까 한국에서 삼만 오륙천 원에 구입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여기에는 만화책 한 권이 들어있어요. 만화책 한 권과 요거 요렇게 들어있거든요. 요거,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 뭐 다 구입하셨죠? 그죠? 헤헤헤헤. 요거는 요렇게 한정판으로 나왔고요. 오, 제가 이거를 딱 검색하다 보니까 풀미가 엄청 붙었네. 그래서 기분이 엄청 좋다는. 아우, 나는 미개봉까지 하나 더 갖고 있는데 이럴 때가 기분이 좋아요. 자, 요거는 그전에도 다 개봉을 했었고요. 딱 열면은 요 액자까지 해서 토르소가 완성품이 딱 들어있습니다. 요거는 뭐 어렵지 않으니까 조립을 해볼게요. 아이고 이뻐라. 요래요래 드렸어요. 어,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요것도 완성품으로 딱 들어있고요. 이렇게 색깔이 다르죠. 자, 이렇게. 요게 이제 한정판 토르소에 한정판으로 나왔던 거고, 요거는 장미 한 송이 뭐 있고요. 요거는 모자. 어, 얘네들은 그러고 보니까 모자가 없네. 어, 어, 얘네들 모자가 없네. 얘는 모자가 있습니다. 모자 있고요. 액자까지 세울 수 있게 돼 있거든요. 다 꺼내면 귀찮으니까 여기까지 보여드리고, 저 교복이, 요 교복이 예전에 구백십팔 번으로 나왔던 세일러문, 아, 세일러문이래. 카드캡터 사쿠라 요, 요 교복입니다. 요거, 요거랑 요거랑. 어머, 미안. 자, 요렇게 있어요. 아, 여기 저기 마술봉, 마술봉이 아니지. 꿈봉도 한 개 넣어주지. 아, 꿈봉 한 개 넣어줬으면 더 좋았는데. 저렇게 있고요. 그리고 천사십 번대에 있는 요 옷은, 요 옷의 토르소는 또 있습니다. 있는데, 아, 제가 너무 꺼내기가 귀찮아가지고 그냥 가져왔거든요. 여기 이때 나왔던 거, 어, 어떡해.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, 아, 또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너무 귀찮네. 잠깐, 어떤 옷이지? 아, 이 옷 아닌가? 맞는데? 이건 하얀색. 아, 이거는 레어고. 에이씨, 무슨 옷인지 모르겠네. 어머, 이거는 미개봉으로 내가 소장하고 있나봐요. 테이프가 달려있어. 제가 그때 살 때 무조건 레어하고 일반하고 얘네들이 세트바리로 팔게 돼 있어가지고 제가 샀던 것 같고요. 요거 두 개는 예전 저기 대구에 히든토이, 대구에 히든토이 갔을 때 개당 팔천 원씩 뽑았던 거거든요. 그때도 완전 심장 벌렁벌렁하게 뽑았어요. 이게 개당 팔천 원이라 가지고 심장이 벌렁벌렁 하더라고. 어, 중복 나오면 어떡하나 이러면서. 요 드레스가 요거하고 좀 비슷하네. 색깔을 해놨는 거. 이렇게 드레스 있고요. 요거는 히든토이에서 대구에서 단 두 개 뽑았는데 레어는 없었어요. 왜냐하면 레어는 걔네들이 개별, 개별로 팔아도 비싸게 팔 수 있기 때문에 레어는 수량이 없었어. 그래가지고 딱 두 개만 뽑았는데 다행히 중복이 없었고요. 그리고 예전에 나왔던 게 여기에 들어있네. 요 시리즈에 요 하얀색 드레스 요거 입고 있는 거 토르소 들어있거든요. 요거를 한번 개봉을 했던 건가? 요거만 한번 볼게요. 요게 레어인 것 같네. 아, 이때 제가 보면서 와, 이쁘다 이쁘다 했던 거. 자, 이렇게 생겼어요. 뒷모습. 요거까지 다 박혀 있었고요. 이렇게 뒤에고. 아, 얼마나 예쁘게요. 이 시리즈 때 너무 예뻤었던 것 같아. 음, 여기 뒤에구나. 이렇게. 자, 이렇게. 요게 레어. 레어는 색깔도 다르거든요. 요거랑 요렇게.
토르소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? 얘네들 이 퀄리티는 진짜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모으는 토르소는 딱 카드캡터 사쿠라, 체리 요것만 수집하고 있습니다. 요즘에 뭐 귀멸의 칼날이나 뭐 이, 이런 것들 많이 나오던데 그것까지 하면 거들나기 때문에 요까지만 구입을 했고요. 그리고 요거 하, 보는 김에 그 전에 나왔던 거 한번 같이 볼게요. 요것도 팔월 달에 나왔던 거거든요. 요식 그때 산리오랑 콜라보 해가지고 나왔던 거, 이것도 개봉기 다 올렸습니다. 키티 너무 귀엽고요. 여기 사쿠라도 너무 귀엽고요. 요거랑 요렇게 세트로 나왔었죠. 따로따로 너무 귀엽고요. 프리니, 돼지 프리니 너무 귀엽고요. <laughs> 그리고 요것도 있었죠. 요거는 제가 날짜를 안 적어놨네. 요런, 요런 것도 나왔습니다. 에휴, 이 쪼매난 게 뭐라고 진짜. 이렇게 한 번씩 어, 영상 찍으면서 꺼내보니까 뭐 좋긴 합니다. 저는 이제 정리 들어가야 됩니다. 자, 오늘은 토르소 한번 음, 꺼내봤고요. 요거는 이게 얼마 줬더라? 잠깐만. 이게 세트로 얼마 줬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만 팔천 원인가? 만 팔천 원. 그러니까 일반 세트 만 팔천 원. 레어는 더 비쌌거든요. 더 비싼데 그거는 이제 물건이 없더라고. 혹시나 레어 파는 곳 있으면, 적당한 가격 파는 거 있으면은 좀 알려주세요. 요 세 가지 여기, 그리고 요거 한정판까지 한번 같이 봤습니다. 키티도 같이 봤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끝!